안녕하세요, 마술사 페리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시간에 올렸던 영상 잘 보셨나요? 많은 친구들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어, 어떤 학원을 고르는 게 좋을까요? 나한테 맞는 마술학원 고르는 꿀팁 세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페리쌤, 노하우 백 퍼센트 공개 가능하신가요?
네, 피디님. 아, 백 퍼센트요? 아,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삼십 퍼센트만 공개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알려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컴퓨터 키시고요. 검색창에 마술학원이라고 검색합니다. 그러면은 생각보다 많은 마술학원이 쭈르르륵 나오죠. 이곳이 다 백 퍼센트 마술학원은 아니에요. 마술 공연하는 곳도 있을 거고요. 아니면 마술학원만 하는 곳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추려야 됩니다. 마술학원인지 아닌지부터 파악을 하시고요. 제가 여기에 엄청 많이 써놨습니다. 삼십 퍼센트만 알려드린다는 거. 자, 먼저 첫 번째, 내가 취미로 마술을 배울 건지 아니면 마술 대회를 나갈 건지, 전문적으로 배울 건지 아니면 내 취미로 할 건지, 이거부터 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 나는 마술 취미로 배울 건데 하는 분들께서는요, 그냥 가까운 마술 학원에 가는 거를 추천드려요. 어, 웬만한 마술 학원의 선생님들은 굉장히 훌륭합니다. 이미 마술을 잘하니까 학원을 하겠죠. 취미 정도의 수준은 웬만한 곳에서는 다 티칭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다? 바로 마술 대회죠. 마술 대회를 나가는 마술사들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첫 번째 꿀팁은요, 우리 학원 사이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번호가 있겠죠. 다 전화를 하는 거죠. 우선 우리 집 기준으로 내가 일주일에 한 번 또는 두 번 꾸준히 갈 수 있는 거리의 학원부터 쭉 목록을 뽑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전화를 해서 상담을 잡는 거죠. 이제 갔어. 문 열고 들어갔죠. 그러면 상담을 할 때 꼭 나는 마술 대회를 나가고 싶다, 또는 마술 대회를 준비하는데 이런 티칭이 가능하냐 라고 꼭 물어보세요. 어, 왜냐면은 이 마술 티칭을 취미로 하는 학원들은 굉장히 많은데 이 마술 대회를 준비하는 학원은 그렇게 많이 없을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를 꼭 먼저 여쭤보셔야 돼요. 왜냐면은 나 마술 대회 준비하러 왔는데 다음날 수업 시간에 왔어. 갑자기 동전 주고 이거는 프렌치 드롭입니다 알려주면 당황스럽겠죠. 내가 하고자 하는 목표, 마술 대회 나오고 싶다라고 꼭 말씀해 주시고, 그 학원 원장님께서 저희는 이러이러한 플랜이 있어요 쭈르르 얘기해 줄 겁니다. 그걸 하나씩 듣고 메모하신 다음에 나한테 맞는 곳으로 등록하면 되겠죠. 두 번째 꿀팁 알려드릴게요. 바로 마술 선생님들의 프로필을 확인해 보는 겁니다. 보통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게 되면은 선생님들 이름이 있죠? 밑에 아주 친절하게 커리어가 쭈르르 나와 있습니다. 몇 년도부터 몇 년도까지 활동을 했고, 어떤 대회를 나갔다가 왔고, 아니면 굵직굵직한 공연을 갔다 왔고, 이렇게 자기의 커리어를 팍팍팍 적어놨어요. 그걸 한번 보신 다음에 이왕이면 내 선생님이 마술대회를 한 번쯤은 경험해 보고 왔다면은 내 액트를 짜는데 도움이 참 많이 되겠죠. 그렇다고 마술대회를 안 나가는 분한테는 안 배우는 거예요? 말하는 친구도 있을 겁니다. 그건 또 절대 아니죠. 모든 마술사들은 마술을 정말 잘합니다. 마술사들마다 아이디어가 무궁무진해요. 내가 사는 곳에 있는 학원의 그 강사분들 중에는 대회를 안 나간 분들이 있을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분들이라고 실력이 없는 건 절대 아닙니다. 마술대회를 나갈 수 있는 실력이 충분하시고요. 그분들한테 티칭을 배우신 다음에 액트를 짜는 거, 그럼 다 짤 수 있어요. 짜서 대회를 준비하셔도 됩니다. 세 번째 꿀팁, 이제 마술 학원을 어느 정도 추스렸어. 그렇다면 그 학원 레슨생 중에 내 또래 마술 대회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체크해보는 거 추천드립니다. 어, 왜냐면은 이 마술이라는 게 굉장히 외로운 직업입니다. 혼자 연습실에 앉아가지고 거울 보고 연습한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나와 함께 마술 대회를 준비하는 친구들이 있다? 같이 모여가지고 연습하면서 조언도 해주고 서로 마술을 봐주기도 하고 하다 보면은 실력도 늘고 그리고 마술 대회 준비하는 게 너무 재밌습니다. 제 생각에는 마술 대회를 준비하는 친구들은 학원에 내 또래 친구들이 있는지 없는지, 아니면 내 또래가 아니어도 마술 대회를 준비하는 다른 친구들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없으면 어쩔 수 없고요. 하지만 있으면 더 좋다. 아, 그리고 제가 꿀팁을 세 가지만 알려준다고 했잖아요. 딱 한 가지만 더 알려드릴게요. 자, 어때요? 우리 마술대회 준비하는 친구들 세 가지 꿀팁 잘 들었나요? 아, 마술학원은 어디로 갈까 고민하는 친구들, 마술을 좋아하는 자녀를 둔 우리 부모님들, 제 영상을 보시고 한번 해보세요. 이거 세 가지만 알아도 마술학원 고르는 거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가자 가자 페리 마법의 방, 가자 가자 페리 마법의 방, 가자 가자 페리페리.